제가 재밌는 걸 발견했어요. 저의 노래 싸, 아, 후렴이 Baby Can't Stop이잖아요.
아, 설마 해달라고 그러는 거지?
음료수 can, 참치 can.
뭐라는 거야? 여러분, 이선희 생일 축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참치 can't stop.
참치 can't stop 듣고 싶어.
음료수 can't stop.
Oh my god. 넘길래.
<laughs> 재밌죠?
방금 댓글에 은채 웃음소리 크크크크 올라왔는데 모든 사람이 같은
재밌죠? 빨리, 빨리. 어, 참치 can't stop.
방금 댓글에 노재미, 노재미예요.
왜요?
노잼이에요.
그러면은
어디? 어디, 어디?
I can't stop. 참치 can't. 음료, 음료수 can't stop.
아니, 은채가 이거를 한 번 말한 게 아니고 방송할 때마다 계속 옆에서.
근데 솔직히 그거 하면 긴장 풀리죠?
아니, 너무 재미없어서 진짜 긴장돼.
<laughs> 그러면은, 그러면은 콜라 can't stop. 콜라 can't, can't stop. 재밌죠, 여러분? 앞으로 많이 해주세요. 저 이거 유행시킬 거예요. 알겠죠? 두고 봐요. 에이들 사이에서 내가 유행시킬 거니까.
아무도 따라해주지 마세요.
안 돼요. 해줘야 돼요.
진짜 재밌는 줄 아니까요.
진짜 재밌어. 이거 봐. 웰치스 can't stop.
Oh my god.
<laughs>
알루미늄 can't stop.